첫 번째, 개념적 지식을 기반으로 하는 판단력을 가지고 또한 창의성과 인문학적 상상력을 기르기 위해서는 아이들이 매일 핸드폰만 하면서 방에서 나오지를 않는 상황에서 어떻게 챗지피티가 핫 이슈가 되면서 챗지피티로 인해서 아이들 교육은 어떻게 달라질까 많은 이야기들이 오고 가고 있습니다. 챗지피티랑 우리 아이들 교육이랑 어떻게 연결이 될까? 어차피 챗지피티는 13세 미만 아이들은 사용이 금지되어 있고 18세 미만 아이들까지는 부모님이나 교사, 어른과 함께 사용하게 그렇게 지침이 나와 있는데요. 아이들은 어차피 쓰지도 못하고 어른들이 공유할 챗지피티인데 아이들 교육이랑 이게 무슨 상관이야. 지금 당장 교육제도가 바뀌는 것도 아닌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아이들은 금방 18살을 넘어설 거고요. 챗지피티가 주도하는 세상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챗지피티와 함께 인공지능에 이끄는, 인공지능과 함께 협력하는 세상에서 살아가야 할 텐데요. 지금 우리 부모님 세대들은 챗지피티가 우리의 일상 혹은 직업을 뺏을 일이 사실은 별로 없습니다. 그러지 않은 상태에서 퇴직을 하게 될 텐데요. 20대 같은 경우에는 챗지피티와 함께 협력하면서 살아가겠죠. 하지만 우리 10대 아이들이 성장해서 어른이 되었을 때는 오히려 챗지피티 인공지능이 주도하는 세상에서 인간이 어떤 일을 해야 할까를 고민할 시대가 될 겁니다. 지금 당장 교육제도가 바뀌는 것은 아니지만 그 이후에 아이의 삶을 꾸려나가는 데 있어서 인공지능이 아주 막대한 영향을 주게 될 텐데요. 도대체 인공지능이 이끄는 세상에서 아이들한테는 어떤 능력이 필요할까? 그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어떤 것을 준비해줘야 될지, 이거는 우리 부모 세대가 준비하고 아이들한테 키워줘야 되고 아이들이 살아나갈 기반을 마련해줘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아이가 중학생이면 중학교 2학년, 3학년 첫 시험, 두 번째 시험 이런 거에 당장 관심이 있고 어떻게 해야 될지 그것도 고민이에요 라고 하실 텐데요. 멀게 시선을 넓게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지금 당장 좋은 대학에 갔다고 해서 인공지능의 시대에서 잘 살아갈 수 있을 것이냐, 그것은 케바케일 거라는 겁니다. 사바사라고 하죠. 사람 by 사람. 그 과정에서 어떻게 키워졌느냐에 따라서 명문대를 나오고도 챗지피티 인공지능이 주도하는 세상에서 힘들어하는 아이가 분명히 생길 거고요. 비록 좋은 대학은 나오지 못했어도 인공지능 세상에서 뭔가 주도하는 아이가 생길 거라는 거죠. 지금도 우리 그렇잖아요. 아, 대학 레벨과 일머리는 상관없구나 라고 느끼는 순간이 사회생활하면서 종종 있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일 텐데요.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 시대 인공지능 잘 활용하면서 살아가는, 인공지능 시대에 주도하면서 살아가는 아이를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자, 미래는 인공지능을 다룰 줄 아는 아이와 다루지 못하는 아이로 나눈다고 합니다. 챗지피티 한 번쯤 써보신 분들은 무슨 인공지능 그걸 못 다뤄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챗지피티 대화에서 몇 번 대화를 해보고 나서 에이 별거 아니네, 챗지피티 아무것도 못하네 라고 하시는 분은 뭔가 내가 문제가 있구나라고 문제점을 발견하셔야 합니다. 어떤 질문을 통해서 어떤 프롬프트를 넣느냐에 따라서 그 대답이 무궁무진하고 달라지거든요. 그것을 다룰 줄 아는 프롬프트 엔지니어, 질문창을 프롬프트라고 하거든요. 질문창에다가 어떤 것들을 다뤄서 더 좋은 퀄리티 높은 답을 얻느냐는 사람의 역량마다 다릅니다. 아이들이 인공지능 쉬운데 뭘 다루고 못 다루고 이런 차원이 아니라요. 그 프롬프트 엔지니어로서 어떻게 인공지능에서 최대의 효과를 뽑아내서 자기 일에 도움이 되게 만드느냐 하는 것이 중요해진다는 거죠. 컴퓨터가 잘하는 일은요, 인간이 잘 못할 수 있고요. 인간이 잘하는 일은 컴퓨터가 잘 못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챗지피티 교육혁명이라는 책을 통해서 챗지피티 인공지능이 주도하는 세상에서 우리 아이한테 가장 필요한 활동이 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는 어떤 일을 잘할까요? 컴퓨터는 반복적으로 예측하는 일을 잘합니다. 정확한 계산을 하는 것을 잘하고요. 대규모 데이터와 입력 정보를 분류하는 것, 확정된 규칙에 따라서 기계적으로 의사결정하는 일을 잘합니다. 그렇다면 기계가 따라올 수 없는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인간은요, 감정을 경험하고 관계를 형성하는 일을 잘합니다. 복잡한 출처를 활용해서 답변하는 일도 인간만의 영역이죠. 제한된 자원을 전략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결정하는 것도 인간이 특출합니다. 제품을 생산하고 그 결과의 활용에 대해서 소통하는 것도 인간의 몫이죠. 추상적인 가치와 관련된 문제에 대한 의사결정은 인간이 기계에 비해서 탁월합니다. 예를 들어 법관이 법의 원칙에 따라서 결정하는 것 때문에 법관은 기계에 의해서 대치될 수 있다라고 하지만 결코 아니라는 의견이 더 지배적입니다. 가치 판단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그 법을 해석하는 것은 인간만의 영역이라는 거죠. 그 가치 판단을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줄 수 있어야 될 텐데요. 인공지능을 잘 다루는 아이들한테는 어떤 능력이 필요할까요? 챗지피티를 제대로 활용하려면 본인이 궁금한 것을 정확하게 질문으로 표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몇 가지 물어봤는데 쭉 던져놓고 답이 내가 기대한 것보다 못하다 해서 챗지피티한테 실망하실 게 아니라요. 내가 궁금한 것을 제대로 질문하는 질문 방법이 맞았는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프롬프트 질문을 넣을 때 맥락을 정확하게 적었는지, 어떠어떠한 상황에 대해서 맥락을 정확하게 적고 원하는 답의 분량과 방식을 정확하게 넣었느냐에 따라서 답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또한 챗지피티의 답변을 정확한지 정확하지 않은지 판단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챗지피티가 한 10%에서 20% 정도는 정확하지 않은 답변을 내놓는다고 합니다. 특히 계산이나 한국사에 대한 영역에는 매우 취약하다고 하는데요. 답을 얻었을 때 이것이 정확한 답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줄 알아야겠죠. 또 창의적인 관점에서 자료를 재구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챗지피티는 생성형이기는 하지만 기존의 자료들에서 만들어낸 부분이에요. 저작권 문제를 따지고 들자면 어느 부분에서 생성해냈는지 정확히 알지 못하기 때문에 사실 저작권의 문제도 생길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챗지피티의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기본 토대를 쌓은 다음에 자기만의 생각과 창의성을 제대로 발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또한 본인이 작성한 자료의 의미를 제대로 설명할 줄 알아야 됩니다. 챗지피티가 이게 뭐지? 라고 판단을 하면 대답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자신이 묻고자 하고 자신이 알고자 하는 그 자료를 챗지피티에게 어떻게 설명할지 능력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런 능력들을 키우기 위해서 아이들한테 어떤 역량을 키워줘야 될까요? 첫 번째, 개념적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그 분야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어야 질문할 수 있다는 거예요. 개념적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또한 커뮤니케이션 역량도 필요하죠. 대화를 잘 이끌어가고 그 안에서 접점을 찾아가는 그런 힘 말이에요. 또한 실제 문제 해결 능력도 필요합니다. 아이가 챗지피티를 기반으로 해서 답을 얻었는데 그것을 실제 생활에 해결하게 방법으로 쓸 수 있을지 적용하지 못한다면 답을 아무리 멋지게 얻어냈더라도 전혀 쓸모가 없겠지요. 또한 창의성과 인문학적 상상력이 필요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답을 얻어냈을 때 그것을 기반으로 나만의 생각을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이 필요하다는 거죠. 또한 챗지피티가 정확하지 못한 정보를 줬다거나 저작권에 해당 문제에 해당되는 것을 주었을 때 이것을 분별할 수 있는 디지털 literacy와 시민의식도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이 모든 것을 스스로 해낼 수 있는 자기주도 학습 역량이 꼭 필요하겠죠. 이렇게 6가지 능력이 아이들한테 필요하다면 무엇을 통해서 이 능력을 기를 수 있을까요? 두 가지를 통해서 이 능력을 기를 수 있겠죠. 첫 번째, 개념적 지식을 기반으로 하는 판단력을 가지고 또한 창의성과 인문학적 상상력을 기르기 위해서는 독서가 필요합니다. 책을 통해서 지식을 얻고 자기가 개념적으로 정립이 되어 있어야지만 인공지능을 제대로 다룰 줄 아는 사람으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 능력은요, 실제 문제 해결 능력이 있어야 돼요. 현실에서 부딪혀 보면서 활동에서 오프라인에서 얻을 수 있는 경험이 필요합니다. 그 경험이 쌓여갈 때 아이들이 실제 문제 해결을 바탕으로 해서 그것을 구조화해서 자기가 겪어보지 못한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겁니다. 아이들이 매일 핸드폰만 하면서 방에서 나오지를 않는 상황에서 어떻게 책을 읽히고 어떻게 현실에서 많은 경험을 하게 할 것인가 늘 고민하는 부분인데요. 맞아요. 이게 인공지능 세상에서도 능력을 갖춘 아이로 키우는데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쩌면 진리는 변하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이들한테 이 두가지 능력을 반드시 기본으로 심어주셔야 합니다. 어릴 때부터 시간이 조금 있을 때 아이가 사춘기가 안 와서 반항을 하지 않을 때 이런 것을 계속 꾸준히 시켜주신다면 아이들을 조금 더 태도에 배어서 아이가 커서도 이것들을 계속 행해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려서부터 핸드폰을 놓고 부모님과 같이 밖으로 나가서 책과 세상에서 많은 것을 배우는 아이는 인공지능 시대에도 인공지능을 휘두르면서 인공지능 우위에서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챗지피티 세상에서 우월하게 살아남는 데 필요한 두가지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중학탐구생활입니다.